유난히 추운 올겨울 따뜻한 담요 덮고 정주행하기 좋은 TVasia Plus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오직 TVasia Plus에서 만나는 전세계 다양한 해외 인기 드라마. 누군가에게는 중국 드라마 첫 입문작이자 누군가에게는 추억의 인생작 안개비 연가. 칭기즈칸이 인정한 유일한 후계자 쿠빌라이 칸의 일대기 칭기즈칸의 후예 쿠빌라이 칸. 귀신 잡는 불면의 퇴마사 무신법사의 기상천외한 이야기 무신법사 시즌 원. 거대 기업의 흑막과 그를 뒤쫓는 경시청 수사관의 이야기 불발탄 검은 돈을 조종하는 남자. 경찰서 평범한 청소부였던 아줌마의 도파민 폭발 코미디 수사극 에이치피아이 시리즈. 콜롬비아 커피 농장의 아름다운 여인과 농장주 아들의 스릴 넘치는 로맨스 커피와 여인의 향기. TVasia Plus 해외 드라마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한 레전드 태국 드라마 러브 데스티니 시리즈. 최고의 인기를 달리는 왕이보 주연의 첩보 드라마 추풍자. 팽옥창, 후명호 주연의 중국 판타지 무협 드라마 이인지하. 따뜻한 감성으로 힐링이 되어줄 TVasia Plus 오리지널 프로그램. 세상을 향해 거침없는 하이킥을 날리는 코끝징한 인생 도전기 리얼 도전 스토리 하이킥. 거침없이 달려가는 상여자들의 다섯 번째 도전 스토리 눈에 띄는 그녀들 시즌 오. 힙하게 즐기는 찐 로컬 트립, 로컬 트립의 바이블 트립인 코리아 시즌 쓰리. 올겨울은 TVasia Plus와 함께하세요.